안녕하세요. IT'sABILITY 채널의 디에스입니다. 애플워치의 설정은 굳이 애플워치를 통해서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아이폰 앱상에서 애플워치 설정을 훨씬 더 큰 화면으로 간편하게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마 가장 많이 바꾸시는 것 중에 하나가 이 페이스일 텐데요. 페이스 같은 경우는 애플워치에서도 할 수 있지만 아이폰상에서도 훨씬 더 간편하게 페이스와 complication을 교체하실 수가 있습니다. Complication은 페이스에 추가 가능한 기능들을 의미하고 기본 앱 외에 애플워치를 지원하는 앱의 경우 이렇게 활성화 창에 뜨게 됩니다. 알림의 경우 선택적으로 알림을 받고자 하는 앱을 설정하시면 됩니다. 대부분 저는 아이폰과 미러링으로 쓰고 이 빨간 점 표시는 나중에라도 자기가 확인 못한 알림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꼭 활성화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 애플워치는 두 가지 버튼이 있습니다. 하나는 애플이 굉장히 강조하는 디지털 크라운이고 나머지 하나는 사이드 버튼입니다. 저는 이 디지털 크라운보다 사이드 버튼을 훨씬 더 많이 사용합니다. 디지털 크라운은 홈으로 돌아올 때만 사용하게 되고 디지털 크라운을 클릭해서 앱들을 굳이 찾아서 앱을 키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앱 레이아웃을 조정하지도 않습니다. 대신에 하단의 사이드바를 이용하여 독 설정을 즐겨찾기로 바꿔서 설정합니다. 독 설정을 즐겨찾기로 바꾸고 나면 자주 사용하는 운동, 음악, 활동 등의 기능을 추가하여 사용합니다. 오히려 디지털 크라운을 이용하여 앱을 사용하기보다는 아래 사이드 버튼으로 즐겨찾기로 앱을 들어가는 것들이 훨씬 더 편리하고 빠르게 앱을 실행시킬 수가 있습니다. 저는 들어서 깨우기 기능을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시계를 볼 때 화면을 터치하거나 아니면 디지털 크라운을 올리게 되면 이렇게 시간이 점점 밝게 등장하게 됩니다. 우리들은 이 조그마한 액정을 오랫동안 들여다볼 여유도 시간도 없기 때문에 필요한 기능들만 빨리빨리 사용하는 것들이 훨씬 더 효율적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밝기는 가장 어둡게 쓰고 텍스트 크기는 가장 작게 씁니다. 배터리 효율을 생각해서이기도 하지만 가장 어둡게 해서도 시계를 보는 데 있어서 아주 밝은 곳에 있어도 전혀 지장이 없으며 가능한 한 많은 정보들을 한눈에 담기 위해 텍스트 크기는 가장 작게 해서 사용합니다. 소리는 항상 꺼놓고 있기 때문에 무음 모드를 쓰게 되고 햅틱은 뚜렷하게로 설정을 해놓습니다. 뚜렷한 햅틱을 사용하는 이유는 알람을 놓치지 않기 위한 이유에서도 있지만 종종 거슬릴 때도 있습니다. 가려서 소리 끄기 기능은 소리뿐만 아니라 진동도 같이 꺼집니다. 시계뿐만 아니라 아이폰의 소리와 진동도 같이 꺼지기 때문에 사용하기 편리한 기능 중에 하나입니다. 암호는 손목 인식을 켜두게 되면 손목에 찼을 때 비밀번호를 한 번만 누르게 되면 계속 암호는 풀린 상태에서 유지가 됩니다. 연결되어 있는 아이폰의 잠금 해제로도 애플워치의 잠금을 풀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 기능을 활성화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